오늘은 만성염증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만성염증에 대해서 따로 얘기를 드리는 거는 실제로 제가 볼 때는 암 투병하고 있는 환우분들이 가장 기초적으로 신경을 써야 될 것이 만성염증이 아닌가 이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만성염증은 다른 이제 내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린 적이 있지만 전체적인 개념을 우선 먼저 생각을 하면, 우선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반응 중에 만성염증과 급성염증이 있습니다. 우리가 염증이라고 얘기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거는 급성염증을 얘기합니다. 급성염증은 감기가 걸리든 다쳐서 세균이 들어와서 창상이 생기든 이런 것들이 오면 그거를 방어하고 더 퍼져나가는 걸 방어하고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일어나는 우리 몸의 염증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만성염증은 똑같은 우리 인체의 방어 기전인데 우리가 전혀 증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자기 자신이 염증이 있는지 없는지를 전혀 모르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그 정도의 강도로 그러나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거, 그게 이제 만성염증이에요. 근데 이 만성염증이 왜 중요하냐 그러면, 대개 우리가 이제 급성염증을 생각을 하면 우선은 다쳐서 하면 첫째는 아픕니다. 두 번째는 벌겋게 발적이 되죠. 그 세 번째는 막 부어올라요. 이제 그거는 우리가 보는 거, 느끼는 거지만 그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면역세포들이 그쪽으로 몰려들지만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더 많은 면역세포를 모으기 위해서 혈관 신생이 생깁니다. 그래서 혈관이 늘어나서 발적이 생기기도 하지만 그 안에 왕성한 혈관 신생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혈관 신생작용이야말로 굉장히 암의 증식에, 또 암의 전이에, 또 암의 진행 속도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성염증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실제로 만성염증은 우리 몸의 모든 병의 근원이다 라고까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제 성인병들 많잖아요. 여러 가지 있죠. 그리고 만성질환, 고혈압, 당뇨, 또 그 다음에 자가 면역 질환, 천식, 이런 데에 거의 대부분 다가 만성염증이 관련을 하고 있습니다. 암에서는 특별히 더 중요합니다. 내 몸에 만성염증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기름 창고에 불이 난 거하고 일반 창고에 불이 난 거하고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성염증의 강도가 높으면 그만큼 암의 진행이 빠르고 전이가 빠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성염증을 관리하는 일이 아마 암 투병에 가장 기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이해를 합니다. 실제로 그러면은 만성염증이 왜 생길 건가 하는 부분은 제가 따로 이제 설명을 드리겠고, 그래서 우선은 대다수의 암은 한 80 내지 90%가 생활 습관, 그 다음 스트레스, 그 다음에 환경과 관련된 것 때문에 생긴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바로 이 라이프스타일, 또 스트레스, 이것이 만성염증을 굉장히 증가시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암 환우분들이 꼭 챙겨야 될 게 식이요법이다, 운동이다, 그 다음에 마음을 잘 관리를 해야 된다, 편하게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결국은 궁극적으로 만성염증을 관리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만성염증에 대해서만 따로 제가 이렇게 한 세 가지로 갈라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